근데 누구 온 거예요?
어, 엔, 엔하이픈.
아, 저, 선생님 죄송한데 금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제가 듣지 말고.
아, 잘해. 네, 접니다. 아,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성수동에 한번 와봤습니다. 왜 그렇게 요즘 뭐 성수동 성 요즘이 아니지? 왜들 그렇게 뭐 때만 되면 성수동 간다, 성수동 간다. 도대체 여기가 어떤 곳이길래 커피 먹으러 성수동 간다, 밥 먹으러 성수동 간다, 데이트하러 성수동 간다, 성수동 성수동 성수동. 혼자 한번 와봤는데 성수동 이쪽을 제가 사실 오늘 처음 옵니다. 맨날 듣기만 했지 성수동 올 일이 없었어요. 언제부터였지? 언제부턴가 막 사람들이 막 성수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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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던 게 제 기억으로는 한 이천 한 십오 년도? 십육 년도? 정확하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그 즈음부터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이쪽에 뭐 카페도 많고 식당도 많고 요즘 유행하는 것들이 다 모여있다 그래서 여기 온 김에 어떤 것들이 또 유행하는지 좀 배워도 볼 겸, 뭐 hot place 구경도 좀 할 겸, 커피도 한잔 할 겸 뭐 겸사겸사 한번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사람인데 커피는 먹고 살아야죠. 요즘 이렇게 빈티지 샵들이 많더라고. 아, 야, 뭐 좀 비싼 거 아니냐? 야, 빈티지 샵이면 조금 저렴할 것 같은데 <laughs> 티 하나에 팔만 팔천 원이네. 맞아? 이거? 응. 티 하나에 구만 팔천 원. 야, 이건 좀 싸네. 이만 팔천 원이다. 저렴한 건 아닌 것 같은데. 어, verbally, verbally. 야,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지금은 빈티지라 부르지만 예전에는 그냥 구제라 불렀거든요. 구제 옷 사러 가려면은 옛날에는 저기 광장시장 쪽을 가거나 아니면은 동대문 뭐 에이피엠 이런 데 있잖아요. 그런 데로 가야 됐었어요. 지금은 여기저기 좀 많이 생긴 것 같거든요, 빈티지 샵들이. 그때도 물론 뭐 비싼 것도 있었는데 브랜드라고 그래도 뭐 팔만 팔천 원 막 이래버리고 막 구만 원 넘어가는 것도 있고. 저거 뭐 사 입는 사람이 있을까 싶은데 있으니까 아무래도 뭐 저렇게 판매를 하는 거겠죠? 아, 이 빵 냄새 어디서 나는 거야? 여기 길 지나다닐 때마다 빵 냄새가.
무신사 한번 가볼게요. 저 위에 있는 거는 어떻게 보라고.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저기 혹시 여기 남자 옷은 안 파나요?
아, 있는데 좀 극소량이라.
아, 야, 다 봤다? 뭐 여자 옷밖에 없어요, 여기도. 아, 여기가 대림창고였구나. 아, 여기가 그렇게 유명하더라고, 대림창고가. 원래 여기가 정미소였대요, 정미소. 뭔, 아, 여긴 또 뭔데. 젤라또 먹으려고 저렇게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줄을 서 있구나. 맛있긴 한가 보다. 야, 성수동 다 본 거 같은데? 근데? 다 둘러본 거 같은데? 어떡하냐, 오늘? 큰일 났네. 좀 오래된 건물에 그 요즘 감성, 요즘 신세대 분들 감성, 젊은이들의 감성을 좀 집어드니까 오, 이거 좀 색다르다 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오는 건가요, 여기? 저도 여기 성수동에 왔으니까 아, 커피 한잔 해야겠다. 네네네. 아, 메가커피 왔습니다. 메가커피. 어, 성수동 메가커피는 좀 뭐가 다른 것 같다, 맛이. 성수동이라서 그런가? 어, 아니 아니 아니, 맛있어가지고. 여기 커피 원두를 좀 다른 거 쓰나요? 똑같나요? 아, 그래요? 어, 여기 성수동이라 그래서인지 되게 맛있다. 어, 성수동 메가커피 맛있다. 미친놈인가? 야, 이런 건물은, 아, 그걸 뭐라고 하지? 아, 야, 나 생각났어. 어떤 이곳을 대표하는 그 랜드마크. <laughs> 랜드마크. 드디어 나도 왔다, 여기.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다. 나 사진으로는 엄청 크게 본 것 같은데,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여기서 사진 찍으려고, 아, 다 여기서 사진을 찍는 거였구나. 아, 나 사진 하나 찍고 싶기는 한데. 아, excuse me, the picture please. The, uh, the,
哦，帮 他拍照。
OK，
OK。
呃，动，对
哦，换 pose。
，OK。
Thank you. Thank you. 성수동 자체가 별거 없어. 아, 이제 뭐 가볼 때 다 가본 것 같은데?
누구 오는 것 같다 여기.
잘 나와. 사람들이 안 나와.
근데 여기 누구 오는 거예요?
멈추지 마시고 통행해주세요.
모르는데 서, 서 있는 거예요?
우리 찾으세요? 왔는데. 네네. 입장 혹시 연락처 받으셨어요? 초대하신. 네네네. 그럼 네, 연락해주세요.
근데 누구 오는 거예요?
저희 한 네 팀 되는데요. 저희 보실 거면 안쪽에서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사라지네.
저희 보실 거면 안쪽에서 좀 부탁드릴게요.
비밀인가 보다.
누구 왔어요?
모르겠어요, 저도. 누구 왔는지. 내 팀 왔대요. 누구? 아니, 누구 오는데 이렇게 서 있는 거야. 근데 누구 온 거예요?
어, N ENHYPEN.
아, 응 하이프.
어.
오, 엔하이픈. 엔하이픈가 인기가 많긴 한가 보다.
저희 안쪽으로 조금만 붙어서 이동해주세요.
아, 나 누구 안 나 했다 또. 아, 이렇게 알려주면 되지 왜 안 알려주지? 토리아에즈 있네. 일단은 제가 근데 시- 신천에 왜 왔냐면, 음, 이게 찌끄내고 이게 닭 목살.
할 필요가 없어. 끝까지.
한정되어 있지 않나.
나 담배 놓고 왔나 봐.
저, 선생님 죄송한데 여기 그 금연해야 되는 거 아니면
아!
네. 여기 전담도 네.
네, 제가 조심하겠습니다. 이거 부럽다, 상아야.
아니, 담배를 피잖아 여기서. 아까부터 전담을 계속 피더라고. 근데 일행 중에 한 명이 연초를 바로 앞에서 피는 거야. 중국이야? 어? 아, 이러고도 중국 욕하고 싶어? 한국도 이런다니까? 한국 사람도 이래. 중국 사람 욕할 필요가 없어. 중국이든 한국이든 뭐 다를 게 없다고 봐. 이거 갖다가 뭐 좌판이 우판이 따지면은 진짜 그 새끼들 다 죽.
하나만 나온 게 아니라 두 개씩 나오잖아요.
음, 맛있어. 쭈꾸미 맛있네. 계란구이가 맛있네.
이거 알아. 우리 아빠는 그 시키면 먹어도 시키라고.
음.
물어보니까 아빠가
브이로그 찍으시는 거예요?
아, 예.
아, 진짜요?
아, 저만 찍고 있는 거예요.
아, 그럼 신기해가지고. <laughs>
아,
어, 같이 짠 하실래요?
아, 예.
<laughs> 아, 그럼 이거 유튜브에 올리시는 거예요?
뭐 유튜브에도 올리고 인스타에도 올리고.
개인 계정에도 올리고. 저 이거 처음 봐가지고 신기해서 아까 물어본 거예요.
아, 진짜요?
네. 이런 액션갱 같은 거 처음 봐가지고.
오, 액션 갱이요?
액션 캠 아니에요, 이러고?
아, 맞아요.
이거
액션 개그는 아니지. <laughs>
아, 제, 제 커플이세요?
캠! 네. <laughs> 짠.
오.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?
아, 저희, 저희는 그 같이 일하는 사람이, 일하는 사내연애.
아, 직장에서. 직장에서. 아, 나도 직장 생활 했는데.
<laughs> 그렇죠.
아, <laughs> 직장 생활 했거든요? 멀쩡하거든요.
아, 잘해.
뭐, 그냥, 어.
주제 컨텐츠가
그냥 일상 브이로그인데, 저 오늘 그 컨셉이 그거거든요. 삼십 대 아저씨가 혼자 성수동 가기.
<laughs> 그거, 그거 해보세요. 혼수, 그냥 혼술바 이런 데 있잖아요.
혼술바요?
그런 데를 조지는 거예요. 그래서 혼술바를 가가지고, 혼술바나 혼술하는 술집을 가서 서로 친해지는 거예요. 친구, 친구 하고.
어,
그냥 도파민을 얻고 싶고, 그러면 관악구 가세요.
친구들도 간종이 진짜 많잖아.
관종?
술집에 이런 거 틀고 애들한테 하잖아요? 그러면은 애들 좋아서 와 이럴걸요?
아, 진짜요? 한번 가볼게요, 진짜로.
근데 이제 혼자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. 이러고 있으면은 아 말고 혼자 이러고 이거 키고 이렇게 가만히 술 먹지 말고 술 먹다가 딱 키고 뭐 하면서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말고.
그럼 어떻게, 어떻게 했어야 돼요? 아까 옷을 뭐라, 뭐라 그랬지?
오술차 오술 오술차가 진짜 일 순위.
아, 그러니까 아까 적어놓기.
처음에 되게 시끄럽거든요?
예.
근데 앞에 바 테이블에 혼자 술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다 시간 지나면은 서로 서로 친해진단 말이야. 혼자 가만히 있으면 안 돼. 근데 포인트는 혼자 이렇게 먹으면서 이렇게 혼자 있으면 안 된다.
진짜.
안녕하세요 하면은 애들이 신나서 오 이런다.
어떻게 말을 걸어야 돼요? 안녕하세요, 카리나 닮았어요.
아니 그건 없다.
에에에에에 뭐가요?
아이, 에이. 그건 헌팅용.
뭐가요? 아, 진짜요?
카리아 남았어요 그러면.
카리아는 입도 꺼내면 안 돼. 이제 재미없으면 좋지?
팔로 죄송합니다.
예. 노력하겠습니다.
<laughs>
노력하겠습니다.
그래서 술을 다 먹고 나왔고 중간에 카메라를 그냥 껐어요. 그 커플분들이랑 편하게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커플분들이 너무 성격이 너무 좋으셔서 먼저 말도 걸어주시고 그 커플분들이 장소를 추천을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한번 가봐도 좋을 것 같아요. 신림동을 원래는 갈 생각은 없었는데 너무 좋으신 분들을 만난 것 같아서 성격, 성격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잘 이야기를 한 것 같고 다음 촬영 장소는 예, 그 한번 그쪽으로 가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항상 운이 좀 좋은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서 다음 장소는 신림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신림동에서 신림동을 만약에 간다면 신림동을 만약에 간다면 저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가세요. 오늘.